민수기 17장 12절과 13절입니다. 민수기 17장 12절과 13절 말씀. 찾으시면 아멘. 다 같이 우리 한 목소리로 본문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소서, 우리는 죽게 되었나이다. 망하게 되었나이다. 다 망하게 되었나이다. 가까이 나아가는 자 곧 여호와의 성막에 가까이 나아가는 자마다 다 죽사오니 우리가 다 망하여야 하리이까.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하루를 시작함에 앞서 하나님과 더불어 하나님의 말씀을 상고하며 기도하며 하루를 열어가게 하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말씀이 곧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과 더불어 살아가는 인생, 하나님과 함께하는 인생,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게 됨을 믿습니다. 한날도 우리의 전 인생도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며 여러 가지 많은 기도의 제목과 문제를 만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은혜로 승리하며 하나님의 은혜로 이겨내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가운데 함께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아론의 지팡이에는 싹이 나고 꽃이 피고 열매가 맺었어요. 그 이유를 하나님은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본문 10절을 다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의 지팡이는 증거궤 앞으로 도로 가져다가 거기 간직하여 반역한 자에 대한 표징이 되게 하여 그들로 내게 대한 원망을 그치고 죽지 않게 할지니라. 아멘. 그래서 아론의 지팡이가 싹이 났어요. 하루 만에. 그리고 꽃이 피었고 열매가 맺었습니다. 그 이유를 하나님은 원망을 그치라. 아론의 지팡이, 생명이 없는 지팡이에 하나님의 은혜로 싹이 나고 꽃이 피고 열매가 맺은 거 보면 이제는 원망하지 말아라. 그리고 이제 죽지 말아라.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신 건 원망 자체가 죽은 것 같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쉽게 말하는 그 원망과 불평은 그냥 한번 툭 내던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듣기에는 현실을 보거나 환경을 보거나 우리가 탓할 때가 많단 말이에요. 누구 때문에, 무엇 때문에. 여기에 뭐가 실려 있냐면 하나님에 대한 신뢰, 하나님에 대한 불신이 깔려 있는 거야. 환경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역사, 사람 이면에 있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신뢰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것은 원망과 불평은 죽을 죄와도 같죠. 죽을 죄와 같다라고 하나님이 평가를 내린 거예요. 그러니까 살기 위해서는 원망을 그치고 그래서 죽음을 면하라는 거예요. 더 이상 피해를 당하게 하지 말아라. 더 이상 원망하지 말라. 이게 16장과 17장에 계속 반복되어지는 두 장에 걸친 내용이 바로 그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제 하나님이 얘기했잖아요. 원망하면 안 된다. 죽지 않을 거야. 이렇게 얘기했으면 아, 하나님의 은혜구나. 그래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에 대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응이 좀 달라요. 이게 오늘 본문이에요. 12절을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소서 우리는 죽게 되었나이다. 망하게 되었나이다. 다 망하게 되었나이다. 지금 보세요. 죽지 않게 하라 그랬단 말이에요. 그러면 thank you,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래야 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세요. 우리가 다 죽게 되었습니다. 세 번 반복하잖아요. 죽게 되었습니다. 망하게 되었습니다. 다 망하게 되었습니다. 예외가 없다는 거예요. 그들이 볼 때 예외 없이 우리는 다 망하게 되었습니다. 그도 죽고 저도 죽고 나도 죽고 그도 망하고 나도 망하고 모두가 다 망하게 되었단 말입니다. 분명 하나님은 원망하지 마라. 이제 아론의 싹난 지팡이를 보고 아론의 싹난 지팡이 꽃이 피고 열매가 피는 거 보면서 원망하지 마. 이제 환경을 원망하지 말고 무엇 때문에 원망할 거 없다. 내가 너를 인도할 것이다. 그리고 이제 죽음을 면하라 그랬는데 예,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래야 되는데 그들은 죽게 되었습니다. 망하게 되었습니다. 다 망하게 되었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왜 이들이 이렇게 반응했냐면 13절 내용 때문이야. 13절을 보세요. 시작. 가까이 나아가는 자 곧 여호와의 성막에 가까이 나아가는 자마다 다 죽사오니 우리가 다 망하여야 하리이까. 아멘. 이 성막 때문이에요. 성막. 우리가 지금 성막에 12개의 지팡이를 넣어놨어요. 지성소에. 그 중에 12개 중에 하나인 아론의 지팡이에만 꽃이 피고 그리고 싹이 나고 꽃이 피고 열매가 맺었단 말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반응이 뭐냐면 이 성막에 가까이 우리가 갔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 죽었을 것입니다. 이렇게 말해요. 이 성막은요, 이스라엘 대제사장이 들어가서 1년에 한 번 만나거나 하나님의 백성이 찾아가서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성막이에요. 왕의 지성소라고 하는데 하나님을 특별히 만나는 장소가 바로 성막이며 지성소입니다. 성막이란 하나님이 이스라엘 가운데 거하시는 거룩한 장소예요. 내가 너와 함께한다. 어디 거하는 거? 어디? 성막에 있는 거야. 성막에만 하나님이 계세요.
성경이 이렇게 말해요. 출애굽기 25장 8절을 보세요. 시작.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그들이 나를 위하여 짓되. 자, 성소를 지어라, 성막을 지어라. 성막이 뭔데요? 너희 중에 거할 거룩한 장소. 너희 중에 거할 거룩한 장소를 나를 위하여 지어라 그랬어요. 그것이 바로 성막이에요. 하나님의 거하는 장소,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가 바로 성막인데, 이들이 지금 성막 앞에 12개의 지팡이를 갖다 놓고 성막 앞에 지금 모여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모세가 성막에 들어가서 자 봐라, 지팡이가 12개인데 아론의 지팡이에만 싹이 나고 꽃이 피고 열매가 맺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들이 지금 성막을 보았단 말이에요. 이렇게 아, 모세가 들어가고 나오고 가지고 오고 하는 걸 다 보았기 때문에 우린 죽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죽지 말라, 원망하지 말라 했지만 우리는 예외 없이 다 죽을 것입니다. 신약은요, 성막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요한복음 1장 14절입니다. 시작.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아멘. 자, 헬라 원문으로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어요. 사람들 가운데 장막을 치셨다 그랬어요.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장막, 거하시는 장막을 치셨다는 거예요. 텐트를 쳤다 이런 말이에요. 자, 이런 말. 우리가 여러 동네에 사는데 우리가 지금 미아동에 살아요. 이렇게 송정동에 산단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의 하루는 그 송정동에 우리가 성도들이 살고 있는데 거기에 중심에다가 하나님의 집을 만들었다 이런 말이에요. 원래는 없었는데 우리끼리만 사는 동네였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해서 우리 동네에 당신이 친히 장막, 성막, 거룩한 집을 만드셨다는 거예요. 거기 딸랑. 그러면 어떻게 돼요? 우리가 달라지겠단 말이죠. 우리끼리 막 살다가 거기 하나님이 딱 집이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생각이 달라요. 말을 막 하다가 만약 하나님의 집을 딱 보는 순간 우리가 언어가 달라질 거예요. 원망을 막 하다가도 우리가 하나님의 집 앞에 갈 때는 원망을 그칠 거예요. 원래 있듯이 성막이 바로 그런 거예요. 근데 우리는 지금 보세요. 할 말 다 하잖아요. 교회에서 할 말 다 해. 성막이 분명 우리 가운데 치셨는데 하나님이 우리들 가운데 장막을 치시고 성막을 치고 집을 텐트를 딱 쳐놨는데 우린 그게 안 보여요. 거기에 대한 개념이 없어요. 그러니까 원망하고 다 원망하고 쏟아내고 다 쏟아내고 우리가 뭐 푸념할 거 다 푸념하고 아직도 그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때로는 우리 현실에 안 되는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은 지금 16장과 17장에 걸쳐서 하나님 하시는 말이 원망하지 마라, 불평하지 말라. 그건 죽는 거야. 우리 인생이 죽어요. 내 미래가 죽어요. 삶이 죽어요. 물건이 죽어요.
우리의 삶 자체가 죽는단 말이에요. 활기를 잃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개입이 없기 때문이에요. 내가 개입하고 우리가 다 죽어가는 그 문제에 하나님이 개입하고 하나님이 함께 인생이 달라진단 말이에요. 그거를 끊는, 하나님의 개입을 딱 끊는 엄청난 힘이 뭐냐? 원망하는 거예요. 바로 그것이 원망과 불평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지금 우리도 여기에 하나님이 지금 우리가 모여 있잖아요. 거기 하나님이 장막을 딱 치신 거예요. 믿음의 사람이 있는 곳에 하나님은 장막을 딱 쳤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무래도 뭐 절망이 있고 죽을 것 같은 현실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에게 소망이 있는 이유는 그분이 우리 가운데 장막을, 텐트를, 집을 딱 쳐놨기 때문이에요. 이분 때문에 우리가 살아나게 된단 말이에요. 이분 때문에 우리 인생이 회복될 것입니다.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그분 때문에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일터가, 여러분의 삶이 반드시 회복될 것입니다. 이게 성경에 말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구약의 성막은 하나님이 사람들과 함께 사람들 가운데 거한다는 예표를 보여준 거예요. 그게 성막입니다. 성막. 그러니까 내가 너와 함께 있다 이런 뜻이거든요. 이처럼 성막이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 임하셔서 그들의 백성들을 만나주시는 거룩한 구별된 장소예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 성막에서 하나님을 봐야 되잖아요. 본자마다 다 죽었어요. 성막에서 하나님이 거하시는데 그 성막에서 하나님 본자마다 싹 죽었습니다. 야곱의 놀라운 고백을 보세요. 야곱이 지금 얍복강에서 기도하는 중에 천사를 만나 하나님을 만났는데 그리고 승리했잖아요. 그런데 승리하는 야곱의 고백이 딱 보세요. 전혀 다른 얘기를 하고 있어요. 창세기 32장 30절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야곱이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 하였으니 그가 이르기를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으나 내 생명이 보존되었다 함이더라. 아멘. 역으로 보시면 뭐란 말이냐면 하나님과 대면한 자는 다 죽었다 이런 말이에요. 하나님 만난 자는 다 죽었는데 내가 하나님을 만났는데 대면했는데 비대면 대면 여기서 나왔네. 비대면 대면 대면 예배를 드렸어요. 하나님과 이렇게. 그 내가 살아있다. 내가 죽어야 되는데 이런 말이에요. 구약에서는 하나님을 본 자마다 뭘 뜻할까요? 다 죽었단 말이에요. 하나님 본 자는 싹 죽었습니다. 예외 없이. 그 야곱이 놀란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대면했는데 내 생명이 살아있다. 이렇게 얘기해요.
근데 야곱뿐만 아니라 오늘의 이 민수기의 저자인 모세 또한 하나님과 대면했는데 죽음을 맛보지 않았어요. 출애굽기 33장 11절을 보세요. 시작. 사람이 자기의 친구와 이야기함 같이 여호와께서는 모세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며 모세는 진으로 돌아오나 그의 아들 젊은 수종자 여호수아는 회막을 떠나지 아니하시니 아니하니라 그랬어요. 자, 모세, 하나님께서 모세와 뭐 했어요? 대면했어요. 대면. 대면. 비대면이 아니라 대면했단 말이에요. 봤어요. 근데 모세는 죽지 않았습니다. 더 놀라운 건 대제사장의 아들 아론인 두 아들이 홉니와 비느하스인데 이들은 예배를 드리다 하나님 만나서 죽었습니다. 이들은 죽었어요. 왜요? 죄 있는 자는 죄 없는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는 거예요. 내가 죄 있는 자는 죄 없는 하나님을 딱 만나면 죽어요. 이게 정확한 거예요. 죄의 삯은 사망이에요. 죄의 대가는 뭐예요? 사망이에요. 그러니까 죄 있는 채로 죄 없는 하나님을 딱 만나면, 그래서 구약에 다 죽은 거예요, 사람들. 그래서 뭐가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고 싶은데 우리가 죄가 있잖아요. 우리가 암만 꾸며도 다 죄, 나도 죄인, 우리 모두가 다 죄인입니다. 근데 우리 그러면 하나님 영영 못 만나는 거네요. 분명 주님 얘기했어요. 임마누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도다. 마태복음 1장 23절에도 그걸 풀어놨어요. 임마누엘이 뭐냐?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도다. 그리고 주님이 승천하시면서 마지막으로 제자들에게 한 말이 뭐냐면 마태복음 28장 20절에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을 것이니라 그래서. 그런데 우리가 죄인이 어떻게 함께 있어요? 죄인을 하나님과 함께 있으려 그래도 죄 있는 우리가 죄 없는 하나님과 함께하면 죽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레위기가 나온 거야. 제사법이 나오고 제사법. 왜? 죄의 삯은 뭐예요? 죄의 대가는 죽음이니까. 내가 죽을 수는 없잖아요. 나를 위해 대신 죽어야 될 물건이 필요한 거야. 그래서 예수님이 당신을 뭐라고 했어요? 내가 세상에 왜 왔냐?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그랬어요. 대신 죄를 속해주는 물건이 되기 위해 내가 왔다 그랬어요. 대속물이 뭐예요? 어린 양, 어린 소예요. 내 대신 이 친구들이 죽어요. 피를 그래서 다 받아요. 그리고 제단에 뿌리는 것이죠. 피를 볼 때에 재앙이 넘어가리라 그랬어요.
구약의 제사는 그래서 피가 필요한 거예요. 레위기가 그래서 왜 하나님 주신 이유가 죄 있는 인간이 하나님 만나는 비결이 도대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제사법을 주신, 제사를 이렇게 지내라. 죄의 대가는 사망인데 너희들이 죽을 수 없으니 너희 대신 죽을 어린 양, 어린 소를 잡으라는 거야. 그런데 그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딱 보자마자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그랬어요. 죽는 분이에요. 죽는 분. 누굴 위해서? 우리를 위해 죽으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성막은 피의 제사를 통해 죄사함이 제공되는 거예요. 출애굽기 29장 10절에서 12절을 보세요. 시작. 너는 수 송아지를 회막 앞으로 끌어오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그 송아지 머리에 안수할지며 너는 회막 문 앞에서 여호와 앞에서 그 송아지를 잡고 그 피를 네 손가락으로 제단 뿔들에 바르고 그 피 전부를 제단 밑에 쏟을지며. 아멘. 보세요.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우리가 죄인인 우리가 죄 없는 하나님 만날 수가 없으니까 죄의 대가가 필요한 거야. 그래서 어린 수송아지나 어린 양이 필요한. 그래서 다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구약의 백성들은 가지고 온 거야. 제사를 하기 위해서. 그래서 잡아요. 목을 쳐서. 그러니까 제사장들, 구약의 제사장들은 이렇지 않았어요. 그냥 푸죽간에 있는 정육점에 예전에, 지금이 아니라 예전에 그런 분들처럼 피를 다 묻혀야 돼요. 매일 잡아야 돼요. 그죠? 레위지파가 매일 잡아. 제사장지파는 매일 잡아야 돼요. 잡아서 피를 받아서 하나님 누구누구의 누구누구 이렇게. 그래서 정확히 말하면 이런 거예요. 잡아오면 제사장이 들어요. 아, 그래요. 그러면 거기다 안수를 해요. 하나님, 이 사람이 죄를 범했습니다. 죄의 대가는 사망인데 이 죄를 하나님 이 어린 양에게 전가합니다. 그리고 죄가, 사람의 죄가 어린 양에 갔으니까 죄의 삯은 뭐예요? 사망이니까 그 소를, 양을 잡는 거예요. 잡아서 피를 받아서 하나님께 드리게 되는 것이죠. 인간은 죄인입니다. 죄의 대가는 죽음이에요. 그래서 어린 숫양, 어린 송아지가 대신하여 죽어야만 했습니다. 피를 흘려야만 됐어요. 그 피의 희생으로 우리가 죄사함을 받는 거예요. 이렇게 죄사함 받은 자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죄사함 받지 않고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사도행전 2장에 보면 베드로가 복음을 전해요.
복음을 성령 충만하여서 오순절에 성령을 경험한 베드로가 복음을 전하는데 사람들이 어찌할꼬 복음을 듣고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니까 베드로가 죄사함을 받고 세례를 받으라 이렇게 말합니다. 죄사함이에요. 죄사함을 받아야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내 죄를 위해, 인류의 죄를 위해 대신 죽으신 예수님의 피의 공로로 우리는 지금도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거예요. 왜 예수님이 죽으셔야 되냐면 죄의 대가가 필요했어요. 우리의 죄의 대가가 필요했는데 그분이 영원한 어린 양 되시고 영원한 제사장 되신 그리스도가 죽으심으로 그분의 죽음을 통해 이제 우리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된 거야. 누구 때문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공로 때문에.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그 이유가 뭐냐면 계속 기도할 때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하는 이유가 뭐냐면 그분 때문에 하나님 만나고 그분 때문에 우리의 기도가 응답되어지고 그분 때문에 치유되어지며 그분 때문에 감사할 수 있게 된 것이에요. 히브리 8장 1절과 2절이 이렇게 말합니다. 시작. 지금 우리가 하는 말의 요점은 이러한 대제사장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이라. 그는 하늘에서 지극히 크신 이의 보좌 우편에 앉으셨으니 성소와 참 장막에서 섬기는 이시라. 이 장막은 주께서 세우신 것이요 사람이 세운 것이 아니니라. 아멘. 우리의 영원한 대제사장이 있어요. 대제사장이 1년에 한 번씩 지성소에 들어가 이스라엘의 모든 죄를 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 이스라엘의 모든 죄를 용서해달라 기도하는 사람이 대제사장이에요. 우리의 죄를 위해 기도하는 대제사장이 있다. 그 대제사장은 이스라엘의 죄를 하나님께 고하고 사함받는 임무를 담당합니다. 우리에게는 우리의 모든 죄를 하나님께 고하고 사함받게 하는 대제사장이 계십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야. 그분이 그 역할을 감당하기 위해 고난을 당한 기간이 사순절입니다. 그분은 죽으셔야 됐어요. 그래서 그분은 당신 스스로가 내가 세상에 존경받으러 온 게 아니라 대속물로 왔다 그랬어요. 대신 죄를 속해주는 물건, 그걸로 오신 거예요. 그분이 죽어야만 우리가 살아요. 그분이 나를 위해 죽어야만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요. 그러므로 그분이 우리를 위해 죽으셨기 때문에 이제 우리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기적이 함께하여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도가 반드시 있을 것입니다. 그 이유는 우리 때문이 아니에요. 우리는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된단 말이에요.
우리는 회복되어지며 치유되어지며 일어나게 될 것이고, 많은 고통과 때로는 눈물 속에서도 우리는 담대하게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잘나서가 아니라 나를 위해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그분의 피의 대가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절망과 좌절 가운데 살아서는 안 된단 말이에요. 코로나가 오든 그 어떤 현실이 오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반드시 일어나게 될 것이에요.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힘으로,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여러분 가정마다 일어나게 될 것이고 미래가 열려지게 될 것입니다. 그 기도가 반드시 응답될 것입니다. 그 이유는 나를 위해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 때문이에요. 그리스도의 생명의 가치를 함부로 하지 말란 말이에요. 우리는 넘어지는 것 같으나 반드시 일어날 것입니다. 우리는 쓰러지는 것 같으나 회복될 것이에요. 그 이유는 딱 하나예요. 날 위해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 때문인 것입니다. 반드시 일어날 것입니다. 반드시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세워주실 것이에요. 이유는 딱 하나예요. 내가 정말 열심히 뭘 했기 때문에 성품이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 때문입니다. 이게 우리의 믿음의 힘이에요. 이 믿음 때문에 전쟁 가운데서도 그리스도를 찾게 되고, 이 믿음 때문에 수많은 간증자들이 일어나고, 이 믿음 때문에 질병을 이긴 사람도 있으며, 이 믿음 때문에 죽어가면서도 평화를 누리는 사람들이 숱하게 있는 것입니다. 주님이 이런 역할을 하시고 이 땅에 오셔서 죽으셨어요. 히브리 9장 12절에 14절을 마지막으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염소와 황소의 피와 및 암송아지의 재를 부정한 자에게 뿌려 그 육체를 정결하게 하여 거룩하게 하거든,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아멘. 보세요. 구약에서는 염소, 송아지, 그 다음에 양의 피로 깨끗함을 받았어요. 그런데 이제는 우리가 그런 것들로 깨끗함 받는 게 아니에요. 그리스도의 피, 그리스도의 피, 하물며 염소의 피로도 송아지의 피로도 그 어떤 피로도 너희들이 용서를 받았는데, 우리는 그런 피가 아니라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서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우리를 깨끗하게 하는 것이에요. 그리스도의 죽으심의 그 피가 우리를 하나님 만나게 하고 하나님을 통해 치유되게 만들고 하나님 통해 일어나게 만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공로로 반드시 일어날 것입니다. 여러분은 치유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그 자리에서 반드시 일어나게 될 것이, 이것이 사순절의 은혜예요. 이것이 그리스도가 날 위해 죽으신 은혜인 것입니다. 이 이론이 아니라 우리의 실생활에 지금도 수많은 간증과 기적과 역사가 일어나고 있는 거야. 힘든 가운데 때로는 죽을 것 같은 문제 앞에서도 우리가 소망을 가질 수 있는 것은 그리스도의 피의 공로로 우리는 반드시 일어날 것이에요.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이유는 바로 피를 볼 때 가능한 거예요. 바로 그것이 유월절의 은혜예요. 유월절에 이스라엘 백성들 애굽의 모든 장자가 다 죽었습니다. 하나님이 딱 명령한 게 하나예요. 집 들어갈 때 좌우 인방과 문설주에 피를 바르고 거기에 가만히 있으라. 가만히 있어. 거기에 뭐 인격이 안 된 사람도 있고 인격이 된 사람도 있고 권력자도 있고 권력이 없는 사람도 있고 돈 많은 가진 자도 있고 그 돈 없는 자도 있어요. 근데 그들이 죽지 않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많이 배웠기 때문이, 돈을 많이 가졌기 때문에, 권력을 가졌기 때문이 아니에요. 성경을 딱 보면 출애굽기 12장은 딱 한마디예요. 내가 피를 볼 때에 넘어가리라 그랬어요. 피를 봐야 하나님의 예수님의 하나님의 정해진 재앙이 넘어가는 것이지, 그러니까 많이 배웠고 신앙생활을 오래 했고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 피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란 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피, 그리스도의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으면 그 믿음 때문에 재앙이 넘어가고 치유되어지며 일어나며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공로가 여러분 가운데 함께 거하십니다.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그 믿음으로 일어나시기를 바랍니다. 그 믿음으로 입을 열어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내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그랬어요. 입을 열어 담대히 기도할 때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은혜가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공로로 우리 가운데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